안녕하십니까. 쓰리랑여사의 땅따먹기 삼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닷가 도보 3분 거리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경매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사건번호 2020 타경 102445번입니다. 위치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위치는 여기고요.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유명한 해동 용궁사가 위치하고 있고, 좌측으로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그리고 그 위쪽 롯데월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롯데월드 이 뒤쪽 여기가 이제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형성되고 있는 중이고요. 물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주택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99.76평입니다. 건물은 27평 정도 되고요. 두 번 변경이 됐었어요. 그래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7월 24일 날 10억 7,685만 7,600원에 입찰 예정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 주택이거든요. 그냥 느낌도 너무 좋고 코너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이걸 뭐 나중에 주택이 아닌 다른 용도로 쓰더라도 참 괜찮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게 확대해서 본 사진 집 모습이고 측면에서 본 모습인데 여러 방면에서 봐도 집은 참 괜찮은 느낌입니다. 내부도 이제 편백으로 해서 집을 좀 괜찮게 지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토지 건물 현황을 한번 보시면 토지 가격만 해도 감정가가 9억 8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건물은 8,800만 원 정도 잡혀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2011년도에 사용승인을 득했고요. 임차인 현황을 한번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가 2016년 4월 25일인데 경매 개시 등기 이후에 전입신고를 하셔가지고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건물 등기부를 보시면 2016년 4월 25일 날 중소기업은행에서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이유는 근저당, 가압류, 임의경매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멸되지 않는 권리는 일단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닷가 인근에 있는 물건이라서 투자해 놓으시면은 지금 주택 용도가 아니라도 다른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괜찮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